첫 번째로 시카고 컵스와 세인트루이스의 맞대결을 분석해보겠습니다. 먼저 순위와 승률부터 체크해볼게요. 시카고 컵스가 현재 내셔널리그 중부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. 여든일곱 경기에서 오십이 승 삼십오 패, 승률은 영 점 오구팔로 확실히 강팀의 위용을 보여주고 있어요. 세인트루이스는 같은 중부지구 삼 위, 여든여덟 경기에서 사십육 승 사십이 패, 승률은 영 점 오이삼으로 중상위권에서 경쟁을 이어가고 있지만 컵스에 비하면 다소 뒤처지는 모습이죠. 오늘 시카고 컵스의 선발은 콜린 레아입니다. 올 시즌 열일곱 경기에서 오 승 삼 패 일 세이브, 평균 자책점 사 점 삼칠을 기록 중입니다. 홈에서는 사 점 오삼, 원정에서는 사 점 일삼으로 기복이 있긴 하지만 최근 열 경기 성적을 보면 삼 승 삼 패 오십삼 점 이 이닝 동안 자책점이 서른네 점으로 안정감은 조금 아쉬운 상황입니다. 가장 최근 경기에서는 휴스턴 원정에서 오 이닝 이 실점으로 팀 승리에 힘을 보탰고 이전 시애틀전에서는 오 점 일 이닝 칠 실점으로 크게 흔들리기도 했어요. 지난 한 달을 놓고 보면 유월에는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일 패, 이십육 이닝 동안 자책점 열다섯 점, 피홈런이 여섯 개나 나올 만큼 장타 허용이 변수였습니다. 세인트루이스 선발은 마일스 미콜라스입니다. 올 시즌 열여섯 경기 사 승 오 패, 평균 자책점 사 점 칠육을 기록 중인데요. 최근 열 경기에서는 삼 승 삼 패, 오십이 점 일 이닝 이십팔 자책, 방어율 사 점 팔이. 직전 등판 클리블랜드 원정에서 사 이닝 육 실점으로 무너졌던 게 아쉬웠고 그전 신시내티전에서는 오 이닝 이 실점, 밀워키전 육 이닝 이 실점으로 전체적으로 기복이 있는 투구 내용을 보여줬습니다. 양팀 타선 분위기를 보면 컵스는 최근 열 경기에서 육 승 사 패, 평균 득점 사 점 칠 점에 팀 타율 영 점 이육이로 꽤 꾸준한 공격력을 보여줍니다. 최근 클리블랜드와의 삼 연전에서 모두 승리를 가져갔고 특히 칠월 이일 오 대 이 승리, 칠월 삼일 오 대 사 승리 등 타선이 중후반까지 꾸준히 힘을 내는 게 특징이죠. 세인트루이스는 최근 열 경기에서 오 승 오 패로 비슷한 흐름인데 득점력은 삼 점 칠 점으로 컵스보다 낮고 팀 타율은 영 점 이삼사로 침체된 모습입니다. 최근 피츠버그와 삼 연전에서 연패를 기록하며 공격이 꽉 막힌 모습도 보였죠. 두 팀의 맞대결 전적을 보면 이번 시즌 네 경기에서 이 승 이 패로 팽팽합니다. 사 연전에서는 시카고 컵스가 먼저 팔 대 이, 팔 대 칠로 두 경기를 내줬다가 이후 팔 영, 삼 영으로 다시 두 경기를 잡아내며 균형을 맞췄어요. 타선에서는 컵스가 평균 오 득점, 세인트루이스가 평균 사 득점 정도로 전체적으로 치열한 승부가 예상됩니다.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면 컵스가 홈에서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. 홈 성적 이십팔 승 십오 패로 육십오 퍼센트 승률, 평균 사 점 구삼 점 득점, 그리고 불펜진 역시 리그 톱클래스예요. 반면 세인트루이스는 원정 이십일 승 이십오 패로 오 할 이하의 승률, 특히 최근 원정 연패가 이어지고 있다는 점이 오늘 경기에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토대장은 시카고 컵스의 승리를 예측해봅니다. 본 영상 확인하시고 토대장 추천 조합 메일 받아보세요.